예수님은 손 하나 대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바디매오는 그냥 눈을 뜨게 했는데 왜 이 소경은 번거로운 절차를 거치고서야, 즉 진흙으로 이겨진 눈을 실로암 연못까지 가서 씻겨 나서야 눈을 뜨게 된 것일까요? 6절과 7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자, 이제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소경의 눈에 바르십니다. 그리고 나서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고 명하십니다. 여러분, 눈에 진흙을 바르면 어떻게 됩니까? 눈을 뜰 수가 없고 그 가루가 눈에 들어가 오히려 눈이 더 보이지 않게 됩니다. 진흙을 바르면 볼 수 있는 사람도 잘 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소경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사용하십니까? 어처구니 없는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눈에 진흙을 바르는 것은 눈에 어떤 이로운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가 않습니다. 옆에서 사람들이 봐도 불쌍한 소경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보일 수 있고 정신 나간 행동일 수 있고 무의미하고 어리석은 바보짓처럼 생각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식이란 우리가 보기에 합리적으로 보이고 그럴싸해 보이는 것 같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이성적 판단에 따라서 하나님이 하시는 방식을 판단하려 들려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입니다. 이런 방식은 하나님이 기적을 치료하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나아만이 그랬습니다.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에게 나병이 치료가 되려면 요단강에 7번 들어갔다 나오라를 반복하라고 했습니다. 나아만이 처음에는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우리나라에는 강이 없어서 요단강에 씻어야 하냐고 대답했습니다. 우리나라 강은 요단강보다 더 깨끗하지 않냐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아만이 나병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어리석게 보이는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는 길뿐이었습니다. 사실 소경도 순간적으로 이분이 나에게 무엇을 하시는 것인지, 왜 진흙을 눈에 바른 것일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맹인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라는 믿음을 가졌기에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실로암 못에 가서 진흙을 씻겨낸 것입니다. 그리고서 실제로 소경은 앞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소경이 진흙을 물로 씻어내는 것을 통하여 눈이 뜨이는 것을 보면 예수님이 치료하시는 방식이 다양함을 알 수 있습니다. 여리고에 사는 소경 바디매오에게는 예수님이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말씀 한마디로 눈을 즉각 뜨게 하셨습니다. 실로암 연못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마태복음 9장 12절을 보면 예수님이 귀가 먹어서 듣지 못한 사람을 고치실 때 즉각 바로 고쳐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마가복음 7장을 보면 듣지 못하는, 말 못하는 사람에게 손가락을 양쪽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 사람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향해서 에바다 열리라 말하시면서 귀로 듣게 되고 혀로 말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치료를 해주셔야 했던 것일까요? 예수님은 손 하나 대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바디매오는 그냥 눈을 뜨게 했는데 왜 이 소경은 번거로운 절차를 거치고서야, 즉 진흙으로 이겨진 눈을 실로암 연못까지 가서 씻겨 나서야 눈을 뜨게 된 것일까요? 우리는 이 부분에서 하나님이 일하실 때 사용하는 방식이 다양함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크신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작고 미비한 생각으로 하나님이 일을 행하시는 방식을 규정하고 가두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이 일의 문제는 이렇게 풀어내야 합니다. 그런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은 문제를 A라는 방식으로 해결해 주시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똑같은 문제라도 B라는 방식으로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이렇게 해야만 한다는 사고를 버려야 합니다. 예전에 저에게 어떤 젊은 교육전사님이 격하게 물었습니다. 자신은 보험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보험을 드는 것은 믿음과 반대되는 것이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에게 보험을 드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식 중에 하나일 수 있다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다른 사람은 하나님이 쉽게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고 나는 왜 이렇게 더딘 것 같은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하나님이 하시는 방식입니다. 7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소경의 눈에 침과 흙을 바르시고 실로암에 보내시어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소경의 눈이 떠졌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은 소경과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맹인이라는 한 사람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본성의 상태를 볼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우리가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처럼 날 때부터 우리는 영적으로 볼 수 있는 지각을 결여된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그런 까닭에 소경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실제로 그의 눈이 뜨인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